우리가 지킨다. 산정자율방범대 화이팅!
여기는 연산초등학교 순찰 중입니다.
혼자 안 되고 이거 이게 지금 사실은 핸드폰에서 다운받아가지고 해주시면 좋아요. 왜냐면은 여기 무료인데 이런 기능이 있어요. 이게 음침한 데 갈 때, 네. 하나, 하나 하고 음침한 데 가잖아요. 여자들 갈 때. 그러면은 이런 좀, 좀 비상 상황이 있을 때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해볼까요? 네, 요걸 까지 나면은 어, 요거 어플 하면 그것만 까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경과, 내가 지금 위험하니까 또는 이걸 딱 누르잖아요. 그럼 혼자 경찰까지 신고가 돼요. 뛰면은. 이게 좀 위험한 상황이면 이걸 딱 누르고 가다가 이것만 놔버리면 칠 초 후에 자동으로 지정한 보호자나 경찰서로 동시에 갑니다. 두 군데. 이해가 되시죠? 또는 사람이 따라올 때는 이게 가짜잖아. 이렇게 남이 내가 내가 눌렀는데 내가 전화 오잖아요. 아, 아 여보세요 하면은 이제 그 범죄자들이
야, 진수아.
어, 나 하려고 지금.
잘, 잘 들어.
그거 꼭 해놓고 다니시고 설명을 충실히 잘 들었으니까 초코파이 하나 진짜 드리랍니다.
아, 배고, 배고파.
네. 자, 초코파이 하나 드시고 꼭 어플 깔고 애들한테 꼭 깔아가세요.
아, 진수 저거 깔아야 돼.
애들한테 꼭 깔아가세요.
자기도 깔아야 돼.
자, 네.
내가 하려고 지금.
아니 본인도 깔고 본인도 깔고 본인도 깔고 애들한테도 깔고.
본인도 까셔야죠.
자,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전히 가십시오. 이 상태가 되거든. 그러면은 요 긴급신호를 누르고 있다가 손을 떼면은 칠 초 안에 보호자나 또는 어, 경찰서까지 동시 신고가 돼요. 그래서 혹시 위험한 길 갈 때 누가 따라온다거나 그러면은 요거 누르고 있다가 놔둬버리면 혼자 그냥 신고가 돼요, 자동으로.
제가 위험한 상태.
어, 그리고 두 번째.
찐 농공단지 내 택시회사 부근입니다. 심야 시간에 여자 한 명이 걸어가고 있는데 수상한 남자인지 애인인지 모를 사람이 쫓아가고 있어 다시 재순찰 중입니다.
엄마, 엄마 말 잘 듣고, 그리고 우리 사모님들은 요거 하나 꼭 까세요. 네. 이게, 에, 그, 아니, 그래도 이것은 여자들은 꼭 하시기 좋습니다. 이게 핸드폰 다 있으시죠? 이거 깔아놓으면 이런 현상이 나와요. 경고음도 나오고, 그 다음에 내가 위험할 때 요걸 누르면은 이제 범죄자가, 어, 범죄자가 불안하게 생각하니까 가버리거나. 한번 해보세요.
무료 어플이니까.
차렷, 충성! 해봐, 한번. 차렷, 충성! 한번 해봐. 어이구, 잘하네. 자, 이렇게 해서 충성, 알았지? 시작! 충성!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자, 지금 홍보 영상도 하고 A한테 초코파이도 주면서 자, 즐거운 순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노을공원 순찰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산책 나오신 분들이 몇 명씩 계시네요.
하나 드릴까요? 아니, 애, 다니면서 애들은 하나씩 주려고 그래요. 학생들하고. 꼬, 꼬맹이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초코파이.
감사합니다.
아빠는 어른이니까 안 먹어도 돼.
오, 효자네.
애들, 애들만 주는 거야.
오, 효자야. <laughs>
안심전남 어플은 전라남도의 아동과 여성을 비롯한 도민을 강력범죄로부터 예방하고 보호하기 위한 어플입니다. 위험 상황 시 긴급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야간 우범 지역을 지나거나 범죄로부터 불안감을 느낄 시 긴급 신고 버튼 화면을 누르고 있다가 떼는 순간 일일이 종합상황실 또는 보호자에게 긴급 신고가 됩니다.
폭력 피해 상황이나 위험을 느낄 때 가짜 전화나 경고음을 울리게 하여 주변을 환기할 수 있습니다. 어플 설정 방법을 알아보면 개인 프로필을 입력하시고 보호자 설정에서 보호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보호자는 두 명까지 입력 가능합니다. 경찰서 신고 연결 기능 온오프를 설정하고 끝으로 긴급 신고 시 전달 메시지를 입력합니다. 이 메시지는 신고를 하면 경찰과 보호자에게 전송됩니다. 안심전남 어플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안심전남으로 검색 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안심전남은 전라남도와 전남지방경찰청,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 전남센터가 함께합니다.